오늘 저희는 나들이를 가기로 했습니다. 오늘 날씨도 엄청 좋거든요. 세아는 잠이 들어가지고 지금 제가 아기띠하고 먹고 있어요. 저희는 지금 도착해서 출발합니다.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네, 몸 들고 있다. 내 장난감 좀.
당나귀, 당나귀.
아니, 저쪽이야, 저기.
어디? 어디? 전 당나귀인데?
저거 사람들 하고 있네, 저기. 양들 있네.
저기 양 있다.
들어올 낀데?
와, 양이다, 양이다. 양이다.
오른쪽 오른쪽.
양이다. 어디? 여기도 양이 있어.
단체로 있는데, 애들.
와! 와, 양. 양을 여기서 이렇게 가까이 볼 수 있답니다.
봐요, 애가. 양을.
저기 양, 양. 양이야. 여기 타조도 있어요. 와, 엄청 푸릇푸릇하다. 그래도 아침 시간에 온 게 잘했다.
점심에 니 못 나오지.
너무 더워가지고 못 오겠다. 저희는 이렇게 지금 산책을 하고 있답니다. 근데 햇빛이 조금 많은 것 빼고는 꽃도 많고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는 풍경은 이렇습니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카메라를 안다니까, 야가. 카메라를 안다고, 세아가. <laughs> 아, 세아. 우리 어디 왔지? 어?
그렇지, 그렇지.
<laughs>
녹색이지 뭐.
와, 근데 바람 부니까 진짜 시원하다.
그래서 안 해.
아이고, 시원하다.
그러니까 바람 불면 세아가 기분이 좋은지 막 팔딱팔딱거려. 우와, 저기는 물레방아다, 물레방아.
돈도 엄청 많이 투자했겠네.
짜잔, 우와.
매립지 있는 거 다 빼고 한 거죠.
너무 예쁘다.
덮은 거 저기다가.
와, 올챙이 엄청 많네.
여기 나중에 고기 키우겠는데.
올챙이가 어딨노?
저기 지나간다.
올챙이들이 엄청 많다.
어디?
저기 지나간다, 얘가. 점점점점 하고.
검은가?
저기 그거 소금쟁이도 있다. 점프 점프 찐다.
점점 뭐야?
소금쟁이. 가자. 이제 세아 찾으러 가야겠네. 오, 생각보다 튼튼하다. 오, <laughs> 와, 튼튼한데? 괜찮은데? 오. 다음에는 이거 들고 와가지고 피크닉 할 때 진짜 써야겠다. 아, 나무가 괜찮은 나무야? 오. 아, 칸이 또 나눠져 있네? 보관할 수 있는 게?
우와, 너무 예쁘다, 꽃. 와, 저쪽으로 가야지. 우와, 꽃냄새. 우와, 이게 다 장미래요. 너무 예쁘다. 그 향기도 너무 좋고 향이 너무너무 좋아. 근데 장미가 진짜 다양하다. 나는 이 노란 색깔 장미가 더 예쁜 것 같아.
다 관리하네, 물 주고.
나 이 노란 장미가 제일 예쁜 것 같다. 예, 그늘막이 쳐져 있는 데는 취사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기에 잔디가 넓어가지고 막 사람들도 많이 뛰어다니고 애기들 노는 게 딱 좋은 것 같아요. 꽃냄새도 계속 나고. 세아야, 할머니 뭐 먹어? 응?
세아야, 세아 엄마한테 가봐.
우유도.
세아야, 엄마 봐봐.
아니, 나이 먹으면 이런 거 관리나 이런 데 있으면 좋겠네.
아빠 푸시업 그러니까.
아, 이거 테이블이야? 네.
그래, 테이블을 들고 왔으면은 테이블을 깔고 고상하게 먹자.
응, 들어야지.
됐어.
근데 조금 높다.
높은 거 조정되겠지.
초코 과자 한번 가져올까?
아니? 그냥 이거 먹으면 돼. 너무 일찍 와가지고 일찍 출발하니까
아이고 시원하다.
아.
김밥하고 이런 걸 할 데가 없다.
살 데가 없더라.
그러니까 이런 데 와서 김밥하고 맞자 컵라면 뜨거운 물 가져오면 되겠네.
그러면은 좋은데. 아쉬운 대로 우리는 과자를 먹자.
다음에 올 때는 새 앉는 것도 들고 와야 되겠다.
어? <laughs>
또강 쏘는데.
그러면은
다음에 올 땐 저 혼자 안 앉을 거예요. 이거 놔두면 알아서 기다릴 것 같은데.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요.
여기 계곡에서 물 받아다 고기 키우면 돼. 안 해?
아빠 이것 좀 잠가줘.
명당짜리. 여름에 일요일 날 아침 일찍 와서 저녁
지금 가고 있는데 양이 여기 길거리에도 돌아다녀요. 이렇게. 이렇게. 는 이제 보고 차에 가서 세아 밥 좀 먹이고 다시 출발해야 할 것 같아요. 이제 밥 먹으러 갈 거거든요. 날이 더워가지고 차 안에서 지금 모유 수유하고 있어요. 여기 선풍기 이렇게 더울까봐 씌워놓고 세아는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분유 먹일까 하다가 막 여기서 더운데 씨름하고 싶고 씨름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그냥 모유 수유하거든요. 차에서 모유 수유하는 이 기분 새롭네요. 세아야, 이제 기분이 좀 좋아졌어? 응? 응. 저희는 시장까지 보고 왔습니다.
안 싼다, 야.
비강을 줘버려. 오, 한다.
통관해보네.
예.
피박. 와, 이거 많이 났대. 3점, 4점, 5점, 6점, 7점.
원거요. 네, 원거요.
뭐가 있는갑네, 원고 하는 거 보니까. 세아는 지금 자고, 저는 TV 보고, 오빠는 고기 굽고 밥 준비합니다.
괜찮아요, 뭐가? 아니, 지금 먹을 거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세아를 안고 있는 사람이 왕이네. 내가 딱 왕이다. 거기서 딱 보니까 분배를 잘 했네. 나는 상추 겉절이를 못해서 안 된다.
엄마도 처음 해보는 거다, 내가.
<laughs>
처음이실 수가 있어요.
안 해먹어서 겉절이를. 탕에는 지금 한 개 채워졌습니다. 오. 엄마를 왜 그렇게 보세요? 저희는 지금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쉬러 갑시다, 집으로. 저희는 집에 와서 씻고 세아는 놀고 있고요. 오빠도 지금 씻고 있고, 오빠 머리 말리고 오면은 이제 저기 있는 것들을 짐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아, 세아네.
자연공원 한쪽에 쉴 수 있는 곳이
세아네.
공기도 좋고.
안녕하세요. 영상은 잘 보셨나요? 이번에 세아하고 첫 나들이였는데 처음이다 보니까 무엇을 챙겨야 되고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조금 부족하고 아쉬움이 있었던 그런 나들이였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저희들은 재밌게 잘 다녀왔었거든요. 그리고 저희 이번에 소상인상회에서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작은 선물을 준비해 주신다고 해요. 캠핑 테이블을 구매하시고, 그리고 이제 배송 메시지나 아니면은 판매자 측으로 보낼 수 있는 메시지에 뭐 사장님 화이팅, 소상인상회 화이팅 하고 응원의 문구를 남겨주시면은 사장님이 소상인상회에서 조금 작은 소정의 상품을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소상인상회 제가 더보기란에 홈페이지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 들어가셔서 구경도 해보시고, 그리고 배송 문구도 적으셔가지고 꼭 사은품도 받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저는 세아가 자고 있어가지고 마저 재우도록 할게요. 안녕!